대만의 공기가 달았다. 야시장의 기름 냄새와 네온빛, 스쿠터가 스칠 때 남기는 바람의 잔열까지 모든 것이 배경음처럼 깔린 밤이었다. 그 위로 두 사람이 나란히 섰다. 박지현, 손태진. 여행자라고 하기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익숙했고 동료라고 하기엔 마음의 속도가 너무 비슷했다. 시월 이십오일 이내의 얘는 괜찮아 로드는 바로 그 둘의 온도로 시작해 끝날 때까지 시청자의 체온을 반톤 끌어올렸다. 대만을 녹였다는 표현이 빈말처럼 들리지 않은 밤이었다. 첫 장면부터 연출은 간단했다. 배낭 하나, 촬영팀의 가벼운 농담, 그리고 태거 선장이란 이름으로 불리는 제작진의 가이드. 하지만 간단한 설계는 언제나 디테일로 증명된다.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길, 차창 밖 풍경이 리듬처럼 지나갈 때 두 사람의 표정이 먼저 스토리를 당겼다. 들뜸과 긴장, 설렘과 걱정. 여행의 첫 페이지가 늘 그렇듯 감정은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였다. 손태진은 계획을 머릿속에서 정리하는 타입, 박지현은 그때그때 들어오는 빛과 소리를 몸으로 먼저 받아들이는 타입. 이 대비가 이날의 서사를 견인했다. 대만 미션의 문은 의외로 발효 냄새로 열렸다. 취두부. 이름만으로도 상상력의 주름을 만드는 그 요리가 테이블 중앙에 얌전히 놓였을 때 손태진은 살짝 미간을 모았다. 이거 정말 먹는 거 맞아요. 제작진이 킥킥 웃고 카메라가 망설이는 그의 눈동자에 클로즈업을 걸었다. 그 순간 박지현이 젓가락을 들었다. 음식은 마음으로 먹는 거예요. 자, 같이 해봐요. 말은 가볍게 흘렀지만 손목의 각도는 선명했다. 익숙하지 않은 향을 먼저 받아들이는 사람이 한 명 있을 때 테이블은 이상할 만큼 평화로워진다. 첫 한 입을 베어 문 손태진의 표정은 몇 프레임 동안 롤러코스터를 탔다. 놀람, 후회, 체념, 그리고 웃음. 그 장면이 그대로 분당 최고 시청률의 포인트로 박힌 건 우연이 아니다. 불편함을 유머로 바꾸는 법, 박지현의 순수한 리드와 손태진의 솔직한 리액션이 함께 만들어낸 순간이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된 건 노래하는 택시에 탑승하고 나서였다. 운전석 옆에 놓인 마이크 하나, 노란 조명에 살짝 탁해진 유리, 카세트 테이프를 닮은 플레이어 유아이. 기사님이 첫 비트를 올리자 손태진이 자연스럽게 마이크를 건넸다. 지현 씨 먼저 하세요. 오늘은 제가 코러스 담당.
아마도 이 한마디에서 이날 방송의 감도가 결정되었을지 모른다. 주인공 자리를 마음껏 비워주고 대신 그 옆을 정확히 받쳐주는 태도. 박지현이 사랑의 편지 한 소절을 꺼내는 순간 택시 안 공기가 조용히 바뀌었다. 그녀의 음색은 맑았고 끝 처리는 섬세했다. 손태진은 거기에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듯 화음을 얹었다. 두 목소리가 만나는 교차점에서 화면이 넓어지고 야시장의 소음까지 하나의 사운드처럼 엮였다. 이건 여행 예능이 아니라 감성 콘서트다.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반응은 정확했다. 노래가 목적지가 아니라 길이 되는 순간 여행은 티비 밖으로 새어나온다. 미션은 계속되었지만 프로그램은 미션에 매달리지 않았다. 미션은 리듬을 만드는 장치였고 핵심은 두 사람의 호흡이었다. 시장 골목에서 길을 물을 때 박지현은 먼저 웃음으로 길을 텄고 손태진은 문장을 정확하게 완성했다. 누군가가 길을 잘못 들면 다른 누군가가 풍경을 칭찬했다. 짧은 징검다리를 건너는 동안에도 박지현은 여긴 소리가 다 예쁘다고 말했다. 진짜 음악인의 귀는 스튜디오 밖에서도 일을 한다. 바람, 사람, 조명의 온도까지 음계처럼 받아 적는 태도는 결국 화면의 결을 부드럽게 만든다. 방송 중반, 제작진이 슬며시 내민 또 다른 카드가 있었다. 미스터리 키맨으로 불리던 또남. 호텔 매니저 복장으로 등장한 그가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죠. 여긴 성룡과 마돈나도 머물렀던 오성급 호텔이에요. 이제 푹 쉬세요라고 말하자 둘은 동시에 웃음을 터뜨렸다. 농담처럼 던져진 말이었지만 그 순간 관객이 얻은 건 단순한 호사 이상의 감정이었다. 어른들의 여행에서 잘 쉬는 법은 종종 익힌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제때 쉬어가는 장면을 엔딩의 하이라이트로 삼았다. 서로를 바라보며 자연스럽게 껴안고 로비에서 즉흥적으로 춤을 추는 두 사람의 그림자가 조명 위로 펼쳐질 때 시청자들은 설명 없이도 알았다. 오늘의 서사는 완성됐다고. 수치는 곧장 반응했다. 이나의 공식 통계에 따르면 이번 회차는 분당 최고 시청률을 찍었고 전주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선명한 곡선을 그렸다. 하지만 숫자만으로는 장면의 온기를 다 담아내지 못한다. 실시간 검색어 상단에 두 사람의 이름이 오르고 팬들은 지현진, 지현태진 같은 커플 닉네임을 만들었다. 둘이 뒤에 앨범 내자, 이 조합은 여행만으로 끝나면 아깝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알고리즘은 솔직하다. 사람들이 오래 머문 장면을 기어이 추천으로 다시 돌려보낸다. 그 추천에 다시 반응이 붙고 반응은 곧 커뮤니티가 된다.
음악평론가 유정훈은 박지현의 감성은 섬세하고 손태진의 감성은 묵직하다. 서로 다른 온도를 섞어 새로운 체온을 만든다 고 분석했다. 이 문장은 이날 방송의 해석 키워드로 충분하다. 높은 음에서 맑게 빠지는 박지현의 톤은 대만의 습한 공기를 정리해 주었고 저음에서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손태진의 호흡은 그 맑음을 오래 머물게 했다. 일반적인 듀엣은 서로의 기술을 맞추지만 좋은 듀엣은 서로의 빈칸을 메운다. 한쪽이 과감하게 앞서면 다른 한쪽은 다정하게 뒤를 정리한다. 화면은 그렇게 채워졌다. 예능은 결국 사람을 다루는 장르다. 대본이 강하면 진정성이 약해지고 진정성이 강하면 모멘텀이 사라지기 쉽다. 괜찮아. 로드가 이번 회차에서 찾아낸 정답은 간섭하지 않는 설계였다. 제작진은 미션을 던지고 감정의 흐름을 믿었다. 취두부 앞에서 억지로 먹방 리액션을 뽑지 않았고 노래하는 택시에서 절정의 고음을 강요하지 않았다. 대신 카메라는 둘의 관계가 열리는 순간을 기다렸다. 그림에서 여백은 빈칸이 아니라 호흡이고 음악에서 쉼은 공백이 아니라 길잡이다. 그 기본을 예능 문법으로 가져온 셈이다. 여행 예능이 쉬워 보이는 이유는 누구나 여행을 해봤기 때문이다. 여행 예능이 어려운 이유는 그래서다. 익숙한 것을 낯설게, 낯선 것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필요하다. 이날의 대만은 그 공식이 잘 작동한 사례였다. 낯선 발효 음식은 웃음으로 편안해졌고 익숙한 택시는 노래로 낯설어졌다. 야시장의 소음은 배경음으로, 호텔의 조용함은 엔딩으로 변주되었다. 시청자는 자막을 읽는 대신 공기를 읽었다. 그 공기를 만든 건 결국 사람의 온기였다. 두 사람의 말습관과 리액션도 눈여겨볼 만했다. 박지현은 사람을 대할 때 먼저 웃고 먼저 칭찬한다. 이건 타고나는 경우가 많지만 직업적 훈련이 붙을수록 더 어려워지는 영역이다. 그는 그걸 유지하고 있었다. 손태진은 상황을 정리하고 사소한 디테일을 전달한다. 문장은 길지 않지만 핵심은 정확했다. 한 사람이 리드하고 다른 사람이 보태는 구조는 단순하지만 그 단순함이 자연스럽게 보이기란 쉽지 않다. 이날의 자연스러움은 오랜 시간 몸에 밴 태도에서 왔다. 방송은 끝났지만 여정의 메시지는 남았다. 길 위에서 만난 사람들, 노래로 이어진 인연, 그 안에서 피어난 다정함. 이 예능이 던진 괜찮아라는 말은 여행자에게만이 아니라 시청자에게도 쿨하게 꽂혔다. 낯선 것 앞에서 망설이는 표정도 괜찮고 익숙한 것 앞에서 눈물이 나는 것도 괜찮다. 오늘이 조금 지쳤다면 밤에는 음악 한 소절이면 된다. 그 한 소절이 혼자가 아니라면 더 좋다.
이날의 듀엣이 정확히 그 역할을 했다. 팬덤의 움직임은 이미 다음 단계를 만들고 있었다. 하이라이트 클립에는 커버 요청이 쇄도했고 택시 듀엣을 그대로 재현하는 이인 버스킹 영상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돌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취두부 챌린지를 만들었다. 첫 한 입에 표정 사 종 세트를 찍고 마지막에는 복식호흡으로 웃는 인증까지. 가벼워 보이지만 이런 유쾌한 파생은 원본 콘텐츠가 가진 에너지의 진정성을 반영한다. 억지로 만든 바이럴은 금방 마른다. 마음에서 나온 놀이만 오래간다. 제작진도 빠르게 응답했다. 후속 회차에서 두 사람의 여행을 이어가겠다는 예고가 떴다. 다음 목적지가 어디든 포맷이 무엇이든 핵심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목적지보다 동행, 미션보다 감정, 장르보다 사람. 이 조합이 한번 증명되면 시청자는 장소가 아니라 관계를 보기 시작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보다 더 어떻게 함께 가느냐가 중요해진다. 이번에 얻은 건 바로 그 신뢰였다. 왜 이 케미가 이렇게까지 먹혔을까? 답은 음악에 있다. 박지현은 감정을 맑게 들려주는 보컬이고 손태진은 그 감정에 서사를 붙이는 보컬이다. 한 사람의 음색이 공간을 채우면 다른 한 사람의 공명이 그 공간을 고정한다. 택시라는 작은 무대가 콘서트홀처럼 보였던 이유다. 장르의 합, 캐릭터의 합, 상황의 합 모든 합은 중심을 잃기 쉽지만 이날의 합은 중심을 잃지 않았다. 중심이란 결국 서로를 살리는 마음이다. 이제 남은 건 타이밍이다. 팬들이 바라는 듀엣 싱글, 제작진이 꿈꾸는 확장 포맷, 방송사가 감지한 세결, 서두르지 않되 놓치지 않는 선택이 필요하다. 좋은 조합은 많이가 아니라 맞게 보여줄 때 오래간다. 다음 여행에서 노래가 더 길어질 필요는 없다. 오히려 한 소절이 더 정확해지면 된다. 미션이 더 극적으로 바뀔 필요도 없다. 작은 장치가 더 섬세해지면 된다. 새로운 도시가 대만보다 더 화려할 필요도 없다. 두 사람이 함께면 어디든 장면은 만들어지니까. 끝으로 이 프로그램이 남긴 가장 소박한 질문 하나, 좋은 여행이란 무엇일까? 대답은 의외로 간단했다. 잘 먹고, 잘 웃고, 잘 듣는 것 그리고 가끔 노래하는 것. 박지현과 손태진은 그 답을 화면에서, 현장에서, 노래 속에서 동시에 증명했다. 그래서 이 회차의 여운은 돌아가고 싶다가 아니라 다음에 또 보자로 남는다.
순간을 다시 복귀하는 욕망보다 다음 장면을 기다리는 설렘이 더 큰 콘텐츠가 결국 승리한다. 대만의 밤을 달콤하게 녹였던 두 목소리가 이제 다음 길을 예고한다. 이름을 부르는 방식이 달라도 해시태그가 무엇이든 본질은 같다. 우리는 이미 안다. 박지현과 손태진이라면 믿고 본다. 그들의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쩌면 지금이 막 일막의 커튼콜일 뿐이다. 그리고 그 다음 막이 열릴 때 또 다른 도시의 바람과 다른 리듬 위에서 두 사람의 호흡은 다시 우리의 저녁을 부드럽게 데워줄 것이다.